지낸다고 말할 수가 없겠네요.
네. <laughs> 힘들어도 힘들다는 표현을 못 하겠어요.
아, 정인 씨도 아, 요즘 많이 부러움을 사고 있는데.
네. 네. 부러워하세요?
아유, 아유 그럼요.
저를 보고?
많이 부러, 부러워, 부럽죠.
어.
아, 부러워요.
예.
그냥 둘이 되게 잘 만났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.
신기하네.
그게
어.
둘이 잘 어울려요, 두 분이.
아.
뉘앙스가 이상하시다.
그러니까 잘 만났다는 원, 원수끼리 잘 만났다.
잘 만났다 이게 원수야.
네, 잘 만났다 둘이 아주 그냥.
아버지의 원수 잘 만났다. 뭐 이런 느낌인데.
잘 만났어요, 두 분이.
묘한 뉘앙스다.
뭐 이제 와서 뭐 못 만났다고 할 것도 없죠. 십일 년 만났는데.
맞아요.
네.
아니 근데 진짜 저번에도 제가 들은 얘기로는 정말로 정말로 이 조정치 씨가 너무나도 정인 씨 눈에는 멋있는 잘생긴 예, 세계 최고의 남자라고 해서 아 정말 둘이 천생연분이구나.
음.
왜냐면은 그 저희 신랑도 제가 세상에서 제일 조그만 줄 알아요. <laughs> 그래서 아 뭐든지 다 제 눈에 안경이구나.
음.
아, 그런, 그런
네.
사랑의 힘입니다.
남자를 만나.
사랑의 힘입니다.
그런 남자, 그런 여자를.
아. 그리고 이 두 분이 또 요즘에는 이제 예능 프로그램에서 또 아주 대단한 또 활약을 보여주고 계시거든요. 어, 정말 공통점이 많습니다.
음.
예? 연애 지금 방금 잠깐 들었는데 십일 년. 어, 우리 비엠피 누님도 십일 년?
뭐가요?
십일 년 아니었어요? 아까 연애.
연애, 우리
아 연애요?
이천십일 년에 만나
아, 이천십일 년.
아니요, 아니요. 저는 이천팔 년에 만났어요.
결혼, 결혼.
팔 년에.
아, 아 이천십일 년에 결혼했다 그랬죠?
네.
아, 공통점을 연결을 하려고 했는데, 네, 잘못 알았네요.
조사도 제대로 하세요. <laughs> 네.
아, 요건 공통점이 맞습니다. 두 분이요, 어, 비슷한 시기에 새 노래를 발표하셨어요.
네.
그쵸?
아,
맞아요, 맞아요.
아,
음.
그러면 뭐 또 노래 안 들어볼 수가 없는데요.
일단 노래부터 듣고 와서 저희 더 이야기 나눠보죠.
드디어 나옵니다.
일단 정인 씨가 일어나셨네요.
아, 그래서 정인 씨가 일단 시동을 걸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네.
아 근데 제가 같은 가수기도 하고 또 같이 이렇게 늘 라이브를 옆에서 하면서도 매번 할 때마다 어, 너무 행복한 거 있죠.
네.
진심으로. 와 이렇게 옆에서 라이브를 계속 들을 수 있다니.
피엠케이, 피엠케이.
<laughs>
근데 진짜 여러분들 아마 지금 앉아서 들어보시는 이 현장에 계신 분들은 다 저랑 아마 공감하실 것 같아요.
아,
정인 씨 이번에 불러줄 노래가 어떤 노래죠?
아, 너무, 너무, 아, 아, 너무 깔아주셔가지고. 아.
어떤 노래를 준비해 오셨습니까?
아, 네, 지금, 어, 새로 나온 앨범이 그 뻔한 말이라는 네, 타이틀곡.
아, 요거 윤건 씨가 작사 작곡한 요 노래.
네. 맞습니다. 윤건 씨 작곡, 게리 씨 작사에.
아,
아, 게리 씨가요?
네.
그 뛰어다니시는 분이요?
오.
그렇죠. 네.
아, 게리 씨 작사.
자, 여러분들 큰 박수로 정인 씨의 그 뻔한 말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
옅은 조명에 음악이 흐르고 수줍었던 너와 나 망설여 하던 내 손을 꼭.